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BC 경남 좋은아침 시작합니다. 윤동현입니다. 산청군이 지리산 케이블카 설치를 공식화했습니다. 이승화 산청군수는 군민의 염원인 지리산 케이블카를 설치해서 지리산권 관광 활성화 기반을 마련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지리산 케이블카 담당 티에프, 즉 전담반을 출범하고 본격적인 추진에 들어갔습니다. 지리산 케이블카 사업을 두고 산청군과 경쟁 관계에 있는 함양군은 특별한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만 앞으로 지역 간의 신경전이 펼쳐질 가능성도 농후합니다. 우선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사업이 환경 영향평가를 조건부 통과한 이후에 지리산 케이블카 사업도 힘을 받을 것이라는 예상은 이제 현실이 됐습니다. 지역 경제를 살릴 타개책이라며 지자체들이 매달리고 있는 이 케이블카 사업. 하지만 만성적자의 환경 파괴, 여기다 가장 경계해야 할 지역 갈등까지 부추기게 된다면 애물단지로 전락할 수밖에 없겠죠. 이 어려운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네, 오늘은 사월의 이십육일 한 주의 중심이 됐습니다. 오늘 좋은 아침에서 준비한 소식 정리해드리죠. 문재인 전 대통령이 사저 인근 주택을 사들여서 만든 평산책방이 어제 문을 열었습니다. 평산마을 주민들과 책방이 모여 개점을 축하하는 자리가 펼쳐졌는데요. 평산마을 주민과 전화 연결 통해서 어제 분위기 어땠는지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슬기로운 노무생활에서는 최근 직장 내 괴롭힘으로 고통을 호소하는 직장인들이 늘고 있다는 내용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통정보센터 연결합니다. 남선희 리포터입니다.
네, 오늘 무역로 창원에서 마산 하포구 방향으로 출근길 어려웠는데요. 이제는 조금씩 속도 회복하고 있습니다. 봉황갯벌 생태학습장 지점 일 차로에서 발생했던 사고는 처리가 끝났고요. 다만 사고 여파가 좀 남아 있습니다. 뒤로 현재 창의대로 용원 교차로까지 밀려 있고요. 무역로 진입하는데 신호 두세 번은 받아야 진입할 수 있겠습니다. 창원대로 죽전사거리에서 평산사거리 방향 구간 구간 속도 줄이며 이동하고 있고 소개광장에서 합성사거리 방향 좌회전 신호 두 번 정도 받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원이대로는 상남사거리에서 한국은행 사거리 방향 서행하고 있고요. 서부경찰서 사거리에서 명곡광장 방향도 지체되고 있습니다. 도계광장에서 창원역 쪽으로도 구간 속도 줄이며 이동하고 있고 토월 지하차도에서 도청광장 쪽으로도 서행하고 있습니다. 삼일호대로는 동마산 나들목 삼거리에서 구암고등학교 방향 좌회전 신호 두 번 정도 받고 진입합니다.
진해대로 돌리사거리에서 삼 호 광장 방향 우회전차로 밀리고 있는데요. 직진차와 합류하면서 안민터널 입구까지 더딘 진행 이어지고 있고 창원터널 장유에서 창원으로 들어오는 길 서행하고 있고 반대 장유로 나가는 길도 이제는 제속도 못 내고 있습니다. 현재 창원터널 속도 사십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진주는 계양오거리 시내에서 경상대 쪽으로 밀리고요. 공단광장에서 진양교 방향 밀리고 있습니다. 남해고속도로는 순천 방향으로 함안 이 터널 부근 이 차로에 도로가 파여 있어서 주의해서 지나셔야겠습니다. 취업은 쉽다. 보건의료 특성화대학 마산대학교 협찬 교통정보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남선희 리포터였습니다. 오늘 경남이 대체로 맑겠지만 내륙 중심으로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어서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준협님께서도 앞서 안개가 끼어서 앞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라고 남겨주셨는데요. 안전운전 하시고요. 북서 내륙 지역 같은 경우에는 정오까지 영 점 일 밀리미터 미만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유튜브로 보고 들으실 분은 유튜브 검색창에 엠박스를 검색하시고 실시간으로 또 시청해주시고 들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라디오 구십일 점 일 구십팔 점 구 메가헤르츠 함께하는 분들은 샵 이이사사로 문자 참여 받고 있습니다. 짧은 글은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습니다. 오늘은 문재인 전 대통령 소식과 직장 내 괴롭힘 관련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동북아 물류 플랫폼의 최적지는 어디입니까? 부산 창원을 배후로 경남의 중심에서 동북아 물류 인프라의 핵심 거점으로 떠오르는 최적의 입지. 공항과 철도, 고속도로를 갖춘 사통팔달, 우수한 접근성으로 주목받는 최적의 광역교통망. 수도권 집중 성장에 따른 부작용을 해소하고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한 초광역권 산업 기반으로 기대되는 최적의 미래 가치. 여기는 동북아 물류 플랫폼의 최적지, 김해입니다. 이 캠페인은 김해시와 함께합니다.
제십오 회 삼일오 대음악제 사월 이십팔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삼일오 아트센터 대극장에서 제육십삼 주년 삼일오 이거 기념음악회가 펼쳐집니다. 삼일오 뮤직 컴퍼니 오케스트라의 무대를 시작으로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 가짜 탱고를 연주하는 클래식 기타리스트 박규희의 솔로 무대, 바람의 노래와 사랑아의 초대 가수 은가은, 사월 이십팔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행사는 경남개발공사와 함께합니다. 본 공연은 무료 공연으로 진행됩니다. 전화 예약 지역번호 영오오 이이삼 영삼일오.
안녕하세요, 이순재입니다. 먼저 마음을 전하는 일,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말이 있죠. 처음만 힘들다.
인사하는 거 처음만 힘들지, 손 내미는 거 처음만 힘들지, 사랑한단 말 처음만 힘들지, 감사하단 말 처음만 힘들지. 한 번 시작하고 나면 그다음부터 어렵지 않아. 먼저 시작해봐요. 마음을 전해요.
마음을 전합시다. 매일매일이 따뜻해질 겁니다. 공익광고협의회.
네, 문재인 전 대통령이 사비를 들여 지은 양산의 평산책방이 어제 문을 열었다는 소식, 현판식을 진행했다는 소식 이미 들으셨을 겁니다. 오늘 평산마을에 거주하고 있는 한 분과 인터뷰 진행할 텐데 그 전에 참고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인터뷰를 할 신한균 도예가께서 사진과 동영상을 또 촬영해서 저희 MBC 경남 측으로 전달을 해주셨기 때문에 유튜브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 하시면은 또 뉴스에서 보지 못했던 사진과 영상도 아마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저 유튜브 보이는 라디오 엠박스를 통해서 보고 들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평산마을에 거주하고 있는 신한균 도예가 오늘 저희가 전화 연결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신한균입니다.
네, 도예가님 잘 지내셨어요?
예, 덕분에요.
예.
<laughs>
아니, 그 전에 저희가 함께 진행했던 최근의 인터뷰를 떠올려 보면은 그 보수단체 집회 문제로 평산마을 주민들이 고통을 많이 받고 있다 이런 내용을 전달했었거든요. 요즘 좀 어때요?
예, 그렇습니다. 아, 옛날보다는 조금 조용해졌지만 아직도 이젠 예, 그 조금씩 계속 그 뭡니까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예전보다는 나은데 아직도 한다고요? 아,
왜냐면 그, 또 그분들은 뭐 그분들 나름대로 사정이 있는가 봅니다. 하여튼 하고 있습니다.
나름의 생계 유지인가요?
예, 예.
나름의 뭐 생계 유지 이런 걸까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예, 예.
<laughs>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그런 조짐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예전에 인터뷰했을 때는 앞으로가 더 걱정이다 이런 우려의 시선을 많이 내비쳤었던 것 같은데 요즘은 그래도 예.
예. 그때보다는 좀 어, 훨씬 조용해졌습니다.
음, 도예가님뿐만 아니라 주민 대부분도 그렇게 좀 느껴가고 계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이 가운데 이 평산마을의 이목 집중과 관심 집중이라는 것이 좀 다르게 들릴 수도 있을 텐데 앞서 뭐 그 보수단체 집회 관련 말씀 때문에 이런 말씀 드렸던 거고 뭐 다행히 따뜻한 소식이긴 합니다.
예.
어제 문재인 전 대통령이 사비를 들어서 만든 평산책방이 이제 현판식도 진행이 됐었고 도예가님 쭉 보셨을 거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좀 어땠습니까 분위기가요?
그냥 우리 평산마을은 시골이다 보니까, 물론 시골이 다 그렇지는 않지만 젊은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예. 음. 예.
근데 또 대통령 오시고 나서 엄청나게 시끄러웠지만 대통령께서 미안한 마음으로 우리 마을에 도서관을 하나 만들어 주셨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 활력 없는 우리 마을에 제가 봐서는 새로운 활력이 생긴다고 그렇게 느끼시고 또 그렇게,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보내주신 사진이 현판도 잠시 띄워드렸었는데 굉장히 좀 깔끔하네요.
예, 그냥 깔끔은 한데 그냥 시골 집입니다.
예.
<laughs>
<laughs> 아니, 내부도 굉장히 깔끔해 보이던데요?
예,
아니, 뭐 요즘 그 일반 서점보다 더 깔끔해 보이고 전시도 잘 돼 있던 것 같은데 뭐 좋은 책들도 많습니까?
예, 예.
하나하나 보셨을 거 아닙니까?
어, 어, 예, 봤는데 책, 어, 저, 좋은 책들도 아주 많이 있고, 예.
예, 예.
그 다음에 그 책들은 대통령님께서 기부한 거고, 그 다음에, 어, 또 사회적 이슈가 되는 좋은 책들을 골라서 그렇게 진열해 놓고 있습니다.
음. 예.
오늘부터 영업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오늘부터 영업 시작합니까?
예, 예.
예. 아니, 그러면 그 요즘 보통 뭐 책방 하면은 카페들도 이렇게 구비돼 있고 좀 여러 가지 있잖아요.
예, 예. 예.
여기에 가면 뭐 어떤 재미를 누릴 수 있을까요?
아, 하여튼, 그 차, 차 한 잔, 커피 한 잔을 해도 억수로 쌉니다.
아, 저렴합니까?
아, 예, 아주 아주 저렴할 겁니다.
예. <laughs>
천 원 정도.
예.
예, 그렇게 하고 그냥 시골에 오셔서 바로 통도사 옆이니까 책도 보시고 통도사 구경도 하시고 맑은 공기도 마시고 그럴 수 있는 장소라고 생각됩니다.
예. 음. 예. 보내주신 영상도 저희가 이 엠박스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뭐 참으로 이 평산마을에 걸맞게 평온한 분위기가 다시 찾아온 게 아닌가 싶거든요.
예, 예.
그래도 그 전에 문재인 전 대통령이 책방 열겠다고 했을 때 이 주민들 반응은 좀 어땠어요?
예. 아, 대다수는 억수로 고마워하면서도 시위하시는 분들이 더 설치지 않을까.
<laughs> 예.
근데 걱정을 했습니다만 마을 우리 여론은 그랬습니다. 뭐 무서워서 장을 안 담글 수는 없다 아닙니까?
음.
그래서 장을 당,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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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환영하기로 하고 마을 사람들이 우리 평산 책방에 청소도 하고 스스로 그 주인이 돼서 참여하기로 다 결의를 했었습니다.
예. 그, 예.
아이고, 예.
아, 전 더 하실 말씀이 있는 줄 알았어요. 도예가님. 예. 아니, 그, 아무래도 이제 관심을 받고 또 이목이 집중되는 건 좋은데 아무래도 이제 그 보수단체 집회 때문에 더 시끄러워지지 않을까 걱정도 많았습니다만 이렇게 또, 어, 굉장히 좀, 어, 지역 안에서는 좀 아름다운 소식으로 저희가 인터뷰를 진행하게 됐었는데 이 책방 보니까 재단법인 평산책방과 또 마을 주민들이 참여한 운영위원회, 예.
예. 그러니까 예, 마을 주민으로 구성된 운영위원회에서 이, 어, 어, 많은 그 부분을 맡고 있습니다.
예, 예. 음.
그 다음에 또 우리 마을 사람들이 그 자원봉사라 그럽니까? 봉사를 해가지고, 왜냐하면 그 지금 수익 구조가 계속 적자가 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대통령님을 좀 도울 겸 우리들이 최선을 다해서 돕기로 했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아니, 그러면 지역 주민들 중에서도 모두 다 참여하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 마- 그 마을에 있는 그 하고 그 좀 젊고 참여할 수 있는 분들은 그, 그 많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외에는 예, 저도 그 위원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만 그 외에는 또 나이 드신 분이 대부분입니다.
도예가님은요? 예. 그쵸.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책방에 어떤 책들이 좀 꾸려져 있을까, 마련돼 있을까라는 궁금한, 예, 질문들도 앞서 제가 좀 들었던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어, 이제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들이 보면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책들이 엄선되어 진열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또 파는 책도 있지만 안에 들어오면 또 대통령이 기부한 아주 좋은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그, 그 다음에 그 찻집에도 그 싸고 맛있는 커피들도 있으니까요.
예.
많이 와서서 구경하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이 문 전 대통령의 추천 독서가 많이 또 구비가 돼 있고 또 그중에 또 베스트셀러가 어, 되고 있고, 예, 해외에서도 되고 있고 정말 그 신의 그릇이라는 책이 그렇게 유명해지고 읽어볼 만한 책이라고 하던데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그 누, <laughs> 네, 네.
신의 그릇이라 뭐 제가 쓴 소설인데 그 책도 진열되어 있습니다.
예, 예.
와서 많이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까? 아, 제목이 신의 그릇인데 뭐 간단하게만 짚어주시면 아무래도 도예가시니까 뭐 그런 관련 내용입니까?
예. 아, 임진왜란 때, 임진왜란 때 일본으로 납치되어 간 그, 그 사기장, 도자기 만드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예. 음. 예.
그래, 그 삶을 소설, 소설로서 녹여놓고 있는 책입니다. 일본에서도 베스트셀러였습니다.
예.
예.
이제 주민들이 가깝게 접하는 책방인데 정말 평온한 분위기 속에 또 여러 책을 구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 오늘 또 청취하고 계시다면은 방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고, 양산시립도서관이 올해의 책으로 또 선정한 신항균 도예가가 쓴 또 책도 있다고 하니까 신의 그릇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어, 도예가님, 그 평산책방은 문 전 대통령이 책방직으로 이제 일을 하잖아요.
예.
그리고 요즘 정말 또 중요한 키워드로 거론되고 있는 토론하는 공간도 마련되고 또 휴식 공간 역할까지 한다고 하던데 도예가님은 좀 어떤 공간이 됐으면 하는지 그 바람도 듣겠고요.
예, 예. 예. 예.
어떤 힘을 더할지도 듣겠습니다.
어, 어, 저는 말을 잘 못하니까 그냥 내 봐서는 내가 손자가 하나 있습니다.
예.
우리 손자가 어머 데려갈 공간이 그 뭐 경치 좋은 데는 많은데 그 도서관이 있음으로 해서 손자하고 같이 손잡고 가서 같이 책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또 그, 그, 뭐 사이하고 차 한잔을 할 수도 있고 그런 좋은 공간이 생겨서 평산마을 주민으로서 저는 아주 기쁘게 생각합니다.
음. 예. 예. 어, 보내주신 영상 저희가 계속 틀어드리면서 인터뷰 진행했는데요. 도예가님의 모습도 살짝살짝 보이고 또 문 전 대통령도 정말 밝은 미소를 보이고 있는데
예, 감사합니다.
예.
김미령님께서는 대통령님 책방지기 축하드리면서 또 항상 건강하십시오 이런 말을 남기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평산마을이 평온한 풍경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고 보니까 굉장히 아름답고 또 축하한다 이런 문자들도 많이 남겨주고 계십니다.
예.
네, 도예가님, 저도 만약에 방문하게 되면은 예, 좀 편안하게 좀 안내 좀 잘해주십시오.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네, 고맙습니다.
오십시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양산 평산마을 주민 신한균 도예가였습니다.
여러분께선 지금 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방송 MBC 경남 좋은 아침을 듣고 계십니다.
네, 생활 속의 노무 상식을 알아보는 시간이죠. 슬기로운 노동생활 박윤정 노무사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네요.
네, <laughs> 그죠.
예, 직장 내 괴롭힘 처벌법이 시행된 지 벌써 사 년이나 됐습니까?
네.
직장 내 괴롭힘, 뭐 직장 내가 아니더라도 괴롭힘 하면은 정말 좀 광범위하지 않습니까?
네.
직장 내 괴롭힘 다시 한번 알아볼까요?
네, 이게 직장 내 괴롭힘은 직장에서의 지위 또는 관계 등의 우위를 이용해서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서 이제 타인에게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근무 환경을 악화시키는 것도 포함이 되는데요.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사용자뿐만 아니라 동료 근로자도 가해자가 될 수 있고 또 사용자의 배우자, 그다음에 사촌 이내의 혈족과 인척까지도 모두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네.
보통 이제 직장 내 괴롭힘이니까 직장하면은 또 우위라는 앞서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네.
우위라고 하면은 그 선배들, 그러니까 직위 직무가 높은 사람 이렇게만 받아들여지는데요.
네. 네네. 네. 아, 꼭 그렇지는 않은데요. 우리가 직장 내 괴롭힘 판단할 때는 단순히 직급상 이제 업무 지시를 받는 사람, 요런 사람만 이제 한정하는 것은 아니고 부하 직원도 이제 관계에 있어서 우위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어.
그래서 관계 우위는 이제 개인 대 조직, 또 근속 연- 연수에 따른 우위, 또 출신 지역이나 연령, 학벌, 성별에 따른, 따른 우위까지 이제 다양하게 이제 판단을 하는데요.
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떤 조직에 과장 혼자 어, 남자 직원, 남자고 모든 부하 직원들이 다 여자다.
예. 예.
그러면은 그 부하 직원들이 특정 성에 있어서는 관계의 우위에 있기 때문에 이제 부하 직원들이 이제 관계 우위를 이용해서 이 남자 어, 과장을 괴롭힐 수 있는 거고요.
음. 예. 예, 예.
또 이제 만약에 팀장이 또 외부 영입 인사인 거예요. 그럼 처음 왔잖아요. 근데 그에 반해서 이제 밑에 있는 부하 직원들은 다 근속 연수가 오래되면 그 부하 직원들이 오히려 관계에 있어서 우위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직책이 낮더라도 또 수적 우세일 수도 있고, 예, 그리고 또 회사 내에서 환경에 있어서도 예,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네네네네네네. 네. 그렇죠. 네.
아무래도 직장 내 괴롭힘 사례로 조금 더 들여다보면은 이해가 빠를 겁니다.
음, 네. 요즘 직장 내 괴롭힘 신고가 완전 쏟아지고 있는데요.
아, 쏟아지고 있어요?
예, 정말 많습니다.
예.
그리고 사례도 너무 많은데 이제 제가 이제 뭐 이제 한 사건 중에 이제 어떤 게 있었냐면 직장 상사가 이제 자기 부하 직원한테 나 이제 해- 회사 가는 길에 좀 태워달라고 한 거예요.
음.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부하 직원이 직장 상사를 태워가려고 하면 돌아서 가야 돼요.
예.
그렇게 근데 그러면 이제 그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매일 돌아서 같이 이제 출근길에 이제 모시고 가야 되니까 이 부하 직원이 나 그 너무 힘들다 이렇게 신고가 들어온 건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그 직장 상사한테 어 이거 왜 그렇게 했냐라고 하니까 아, 자기는 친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도 되는 사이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우린 그 정도는 되는 사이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건 어, 어떻게 보면은 직장 상사가 자기 편한 대로 생각, 생각을 해버린 거죠.
네.
이게 받는 부하 직원 입장에서는 이게 거절도 못하고 말 꺼내기도 힘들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다고 뭐 직장 상사가 뭐 그거 뭐 그 주유 주유비를 준 것도 아니고 커피 한 잔 가끔씩 사줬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럼 그러면 그건 진짜 문제가 있는 거고요.
음.
그다음에 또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은 이제 센터장이 이제 기간제 교사가 아직 퇴직하려고 하면 한 달 정도 남았어요.
예.
근데 근데 이 센터장이 이 직원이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아니 근데 그 계약 만료된다는 건 미리 고지가 된 상황에서요.
알고 있었죠.
예.
예. 그래서 한 달 정도 기간이 남아 있었는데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업무 메일을 보낼 때 이 사람을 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은 이 직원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업무 지시를 받으려고 하면 옆자리 동료에게 물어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그 메일의 내용을 듣고 전달받아서 업무 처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예. 음.
그래서 어 그것도 이제 직장 괴롭힘 신고가 들어와서 조사를 했었을 때 그 센터장은 아니 어차피 그만두는 사람 어 그 무슨 문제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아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어쨌든 계약 기간이 남아 있다고 하면 그 사람이 정상적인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직장 내 괴롭힘으로 봤습니다.
예, 계약이 아직 끝이 나지 않았으니까 그 기간 동안에 그 사람도 일을 하고 있는 거고 맡은 일이 있는 건데 어차피 나갈 사람이니까 뭐 미리 한 달 정도.
아, 그럼요. 예, 예. 네네네. 네. <laughs> 정말 예, 저도 그 얘기를 듣는데 아, 센터장님이 왜 정말 이거 좀 우리가 상식적으로 좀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을 하실까 저도 굉장히 좀 의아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예. 네. 예. 음. 네. 뭐 저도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이해할 수는 없는 예, 그런 사안이었군요.
네. <laughs> 네네네. 네.
근데 얼마 전에 유부남인 직장 상사가 일방적으로 구애를 해서 또 직장 내 괴롭힘으로 법원에서 인정을 받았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야, 아니 근데 만약 기혼자가 아니면요.
<laughs> 네.
뭐 기혼자가 아닌 사람들끼리 구애 표시를 직장 상사가 만약 후배한테 하면은 이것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네. 예. 음. 조심해야 되는데요.
예.
실제로 직장인 아홉 명 중에 한 명이 일터에서 원하지 않는 상대로부터 이제 구애를 받은 적이 있다.
음.
지속적으로. 그래서 그 구애를 거절해서 직장에서 괴롭힘으로 이어졌다는 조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통상 이제 구애 갑질이라고 하는데요.
예.
어, 저도 이런 케이스를 조사를 해본 적이 있는데, 아, 정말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이제 상사가 이제 그 직원에게, 여성 직원에게 이제 대놓고 막 이제 호감을 표시를 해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그 부하 여직원이 또 직장 상사고 하니까 이렇게 딱 대, 뭐 직접적으로 싫습니다. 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기가 좀 조심스러워가지고 애둘러서 아, 불편합니다.
예.
이제 이렇게 계속 계속 거절의 의사를 조금 이제 완곡하게 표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술 먹, 술 먹자.
음.
그다음에 밤에 막 밤 늦게 전화해가지고 뭐 보고 싶다, 사랑한다.
아하.
이런 식의 문자를 정말 수개월 동안 계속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너무 정신적으로 고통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신고를 했던 건데, 문제는 이제 단순히 이게 구애에서 그친, 구애도 문제지만 이게 구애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직장에서 이게 불이익을 주는 게 또 문제인 거예요.
음. 그렇겠죠.
그래서 이 사람이 하고 있는 업무를 갑자기 바꾼다든가, 근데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에도 막 화를 내면서 뭐 시정하라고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업무적으로 괴롭히기 때문에 절대로 이제 직장 내에서는 어, 상대방의 의사에 반해 가지고 일방적으로 이제 구애하는 거 이런 거 정말 하지 말을, 마셔야 되고요.
예. 음. 예.
옛날에는 아유 그래도 뭐 좋은 게 좋은 거다 이런 식으로 넘어갔지만 어, 그분 같은 경우에도 중징계를 받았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는 해고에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괴롭힘이라는 게 보통 뭐 폭력도 있을 수 있고 하지만 어, 이런 표현이 너무 격합니다만 좀 말라 죽게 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이런 경우도 좀 해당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예, 맞습니다. 말도 못하고 어디 가서 예, 괜히 또 네, 오히려 피해자에게 또 이 차 가해가 또 가해질 수 있기 때문에 예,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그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어, 직장인 괴롭힘을 만약에 내가 당하고 있다는 생각이 지금 들으면서도 느껴지신다면 어떤 일부터 해야 될까요?
음, 네. 일단 관련해서 이제 녹취 이제나 이제 증거를 좀 수집하시는 게 좀 필요하고요.
음. 음, 예.
그리고 요즘에는 그 회사마다 담당자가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직장 내 괴롭힘을 내가 당했다고 신고를 하시고 그러면은 이제 그 이제 신고가 이루어질 때 근로자가 어 내가 가해자랑 좀 분리 조치해 주십시오라고 하면은 회사는 그 요구를 들어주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들어줘야 되고 이제 정상적인 이제 조사를 다 마치고 난 다음에 이제 거기 이제 결과에 따라 가지고 직장 내 괴롭힘이다 아니다. 그래서 만약에 괴롭힘으로 판정이 되면 이제 그에 맞는 이제 징계를 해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회사에서 어 우리가 조사를 해봤더니 어, 직장 내 괴롭힘 행위가 아니야 이렇게 판정이 났는데 어 내가 봤을 때 그 판정이 너무 부당하다, 말도 안 된다, 자기들이 제 식구 감싸기를 했다 이런 생각이 드시면 또 노동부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에 대해서.
예. 음.
그래서 이 결과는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좀 부당한 것 같습니다. 노동부에 이제 다시 진정을 하면 노동부에서 그 결과가 잘 어, 판단이 됐는지 다시 이제 감독을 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좀 구제 절차를 좀 받을 받으시면 되고, 만약에 가해자가 사업주다 그러면은 뭐 직장 내에서 별도의 절차를 거칠 필요 없이 바로 노동부에 신고하시면 됩니다.
예. 예. 요즘 뭐 그 드라마보다 현실이 더 무섭다고도 하고 진짜 같다고도 하고 재밌다고도 하는데 뭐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너무 궁금합니다만 반대로 그 밑에 있는 직원이 상사를 좀 구애를 강하게 한다거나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laughs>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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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예. 그 말씀드렸듯이 만약에 관계의 우위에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예. 그리고 제 주변엔 실제로 상사가 매번 출근할 때 내가 태워가겠다.
네. 네. 아.
그런 사람도 있거든요.
거, 아, 근데 그분이 아, 그렇죠.
근데 그것도 거절하기 힘들잖아요.
그걸 만약에 지속적으로 그게 왜 의도를 가지고 태워가겠다고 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선인데도 부담스럽잖아요.
아, 그런, 그렇죠. 그게 부하직, 세- 그러니까 상사는 항상 내가 좋다고 남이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아, 그 부하 직원의 입장에서 아, 이 부하 직원도 아침에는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출근하길 원하겠다라고 생각 한 번 거절, 제안을 했는데 거절하면 그만두셔야 됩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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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예, 네.
어, 이 코너 결국 진행자는 저라서 예, 예의 없이 먼저 끝내겠습니다.
아, 예. 아, 네.
시간이 다 됐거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좋은 아침 오늘 슬기로운 노무생활 박인정 노무사와 함께했습니다.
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아침 오늘 또 한 주의 중심이고요. 어, 사월의 또 마지막 수요일입니다. 또 사월의 마지막 주말까지 향해 달려가고 있는 중간 시점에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앞으로도 엠박스 통해서 또 보이는 라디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노래 띄워드리면서 물러나겠습니다.
Praise for the singing, praise for the morning, praise for them springing fresh from the world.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Sweet the rain's new fall, sunlit from heaven, like the first dew fall.